이제 마지막으로 출발대에 다가서는 11번 마이웨이. 이제 곧 경주 시작합니다. 1등급 말들의 1400m 경주 서울의 11경주 출발했습니다. 뒷선에 빅스고와 볼트맨, 바깥쪽에 금빛마까지 세 마리가 하위권 형성하고 선두권에는 세네퀸이 먼저 앞서 나오면서 이번 경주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주 출전 마감대 유일한 암말 세네퀸이 경주 이끌고 1과 2분의 1마신 뒤에서 바깥쪽 리얼마와 한가운데 용암세상이 2, 3위권 따라붙습니다. 외곽에서 어서말을 해가 4위로, 안쪽에서는 포에버 드림이 5위권 등장해 있고 바깥쪽에서 마이웨이와 한가운데 대사리, 바깥쪽에 8번 금빛마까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오랜만에 출전한 울프플레이와 바깥쪽에 빅스고 최하위로 뒤처져 있는 볼트맨입니다. 선두는 세네퀸이 여전히 이끌고 있습니다. 세네퀸이 안쪽 선두, 바깥쪽에서 용암세상이 여전히 2위권 유지하고 있고 외곽에서 리월마가 3위로 이제 격차를 좁혀내고 있습니다. 이때 외곽에서 마이웨이도 속속 격차를 좁히고 어서말을 해와 포에버드림까지 6마리가 한데 뭉친 채로 직선주로 바라봅니다. 안쪽에 세네퀸을 바깥쪽에서 넘어서는 말들 리월마와 바깥쪽에 마이웨이 두 마리가 빠르게 치고 나오고 어서말을 해도 역에 가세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마이웨이와 해리카심 기수 바깥쪽에서 선두로 올라서면서 단독 선두 굳히게 나서 있습니다. 마이웨이와 해리카심 기수 직전 경주에 이어서 이번 경주도 강한 모습으로 이번 경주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마이웨이와 2위권 다툼 혼전 속에서 안쪽에 어서말을 해를 위협하는 바깥쪽 빅스고입니다. 빅스고가 2위까지. 마이웨이와 빅스고 그리고 어서 말을 해까지 11번, 3번, 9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1400m 1등급 경주. 직전 경주 보여줬던 마이웨이와 빅스고의 승부. 1, 2위로 결승선을 통과했던 두 마리가 이번 경주 역시 마이웨이와 빅스고 두 마리가 1, 2위로 결승선을 통과하게 됐습니다. 해리카심 기수 함께했던 11번 마이웨이 그리고 3번 빅스고와 장추열 기수, 9번 어서말을 해와 김철호 기수까지 세 마리가 앞섰고 금빛마가